1등 하면 세탁기.
진심이에요? 진짜? 그럼 나 진짜 이악 물고 해? 아 진짜? 아 레알? 아 슈퍼? 아 1등 세탁기면은 진짜 이번에는 리노 잭슨 노려볼만해. 그니까 2등 3등 순방 안정적으로 할 거면 2세라도 되게 좋은데 리노 할만하거든?
전장의 뒷방중년 철면수심님 안녕하세요. 어제 사전체험을 통해 획득하신 90획예구 2세트 추첨 다 끝났나요?
네, 보내드렸습니다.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1등부터 하고 생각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게 바로 연봉 1억 받으면 세금 많이 뗀다는데 어떻게 하지?
<laughs> 그러네.
쓸데없는 걱정하는 것.
아 세금 내. 돈 벌기도 전에 세금 낼 걱정부터 하네. 오케이.
워워 판돈이 대체 얼마임?
진짜 집중합니다. 빡 집중해요. 제발. 집중이고 나발이고 운빨 좋아라. 빨리. 느조스나 뭐 콰강이 쥐떼 이런 거 <clears throat> 황카 빨리 맞춰줘서 사성에서 9골드 때 렙업하면서 5골 맞춰가지고 불안이나 리븐 찾아가지고 황카 맞춰가지고 사기치자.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진짜 개재밌겠다. 동숲 증축해가지고 지금 집에서 방 2개입니다. 투룸이에요. 근데 아직 상점이 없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 요거 사고 팔고 요게 좋은데 이거 사고 약간 이런 게 있어. 이거 사는 건 맞아. 그 다음에 팔고 사는 게 있고 이게 1체력 이득이야. 아니면 reroll 2번 돌려서 개 구데기 같은 걸 걸러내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다음 라운드에 딱 2개를 사야 되는데 너무 구릴 수 있으니까 팔고 사는 승부수를 선택할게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체력 1 정도는 큰 차이가 없잖아. 그래서 reroll 돌려서 리스크를 줄이는 건데 어차피 1등 할 거면 사기 쳐야 돼. 킹승부네. 야, 이거 체력 1 적었으면 졌다. 그 체력 1이 3데미지를 막아줬다. 오, 좋아.
돌아오셨군요.
이 정도면 매우 좋죠.
밖은 좀 어떤가요?
이 정도면은 거의 최상급이죠. 허수아비 골렘과 시간의 청지기가 이성에서 찾을 거 있는 거 중에 최상급이죠. 이성에서 좋은 게 뭐가 있냐면 느조스, 청지기, 허수아비 골렘, 쥐떼 이 4개거든요. 내가 이렇게 얘기해줘야지 안 그러면 시청자들이 물음표 치면서 삼성인데? 아만보 이러면서 막 나온다니까. 아, 니라스 좌밥이네.
이거 느낌 왔는데? 이거 늦었어. 이거 황카 만들, 씨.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미친! 미친! 느낌 왔어. 늦었어. 이거 딱 내가 얘기했죠. 이거 느낌 왔는데? 늦었어. 이거 얘기하는 순간 늦었어. 황카 나왔죠? 내가 그때 12승 딱 했으면 한 300만원 넘게 해주시기로 했단 말이야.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그러니까 여러분이서. 근데 6승 했나? 왜 렙업 안 했어? 왜 이렇게 세냐? 얘 뭐냐? 아, 황카 아닌데? 이게 왜 있지? 아, reroll 돌린 다음에 요걸 찾아가지고 만든 거야? 미친. 황카도 없이 렙업하고 reroll 돌리고 영능 써서 이걸 갖고 온 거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
와, 왜 이래? 이건 이렇게 할게요. 느낌 왔다. 느낌 왔다. 느낌 왔다. 찢었다. 얘도 괜찮은데 이거는 내가 그냥 봐도 세지 않나? 허사비 골렘 훔쳐갔네. 그냥 스탯이 좋아. 이거 왜 초록색으로 바뀌었냐? 자, 가자 가자. 리븐데요 불안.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리븐데요 치스 치스 치스. 아씨. 어? 황철 로봇? 황철 로봇? 사성 되는데 이거 입고 이거 입고 하니까 황철 로봇도 괜찮은데? 부릉이랑 증식한 위협 발라놓고. 아니 그리고 황카가 얘가 끝이 아니야. 이거 바탕으로 레버 빨리 해서 찾으면 돼. 나이스. 때려줘가지고. <clears throat> 아, 요새 그렇게 많이 안 덥잖아. 에어컨은 안 틀잖아. 뭐야? 야, 칸고를 뭐야? 야, 뭔데? 마나스톰이 한 칸 두 개나 맞춰서 이러고 있어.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뭐야 이게 미친놈아! 야, 이 새끼 뭐야? 아니, 내가 이걸 왜 줘야 돼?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와, 뭔 지랄이야. 이건 이긴 것 같다. 왜 그냥 이게? 둘이 붙었던 거다. 야, 얘가 졌어, 노즈한테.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뭐지? 어? 잠깐만. 욕심 부리지 말고 엿다 써, 그냥. 근데 지금은 이거 내면 영능 쓰는 게 얘 안 터지면 의미가 없거든? 이것만 터지면 대박이야. 터졌다. 나이스. 나이스. 66 버프 들어갔다. 찢었다. 되게 약하네. 나 지금 여기까지 되게 잘 버텼거든. 1등급 나왔거든? 그니까 불안이 아니라 리븐으로 가긴 해서 상대 막 용덱이나 이런 걸 사기칠 수 있지만 나도 칸고로 찾고 황구만 찾고 이러면 아까 17뎀이 컸는데 괜찮아. 지금부터 또 따라가. 그리고 아직 한 자리 아니라 15나 남았으니까. 와, 사기꾼. 또만, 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괄목상대 일치월장. 아르거스나 안녕 모드. 알.
내가 왜 이걸 져야 돼 나오나요?
이것만 먼저 선빵 쳐서 죽고 싸우면 안 질 것 같거든? 선빵, 선빵, 선빵. 제발 선빵. 그렇지. 아, 이거 선빵이고 아니고 너무 크다. 잠깐만, 이거 뭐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개잘 싸움, 개잘 싸움.
와, 카드가로 날먹하고 있었네 이 친구 이거. 안 되겠네. 혼내줘야겠어. 골드링 아주 그냥. 죽었다 얘. 죽겠는데 잘못하면? 죽겠는데 이 친구? 10. 죽었지. 까불지 마. 괄목 상대 일취월장. 오케이. 아, 얘 지금 4연승 중인데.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용족. 지금은
형님 어케든 top 200 들어보려고 하루종일 전장했는데 자꾸 1300점에서 미끄러지네요. 1등도 찍으신 형님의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아, 이거 도발 하나 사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팔고 튼튼까지? 오케이, 뭐야.
스포 담턴에 죽고 삼면수심.
아, 서순 미친. 아, 이런 실수를 한다고? 천보로 요구하는 건데. 아, 황금 용기병을 맞춰서 지금 잘 싸우고 있었던 거구나. 세긴 세네. 하지만 상대가 나였어. 와, 이걸 잡네. 비싼 건데. 이기긴 무조건 이기는데 몇 데미지를 주냐 차이거든요. 와, 이거 진짜 세긴 세다. 천보 저렇게 아껴놓으니까. 1골드를 아낀 거지 나. 다음에 더미 찬스. 그치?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거 렙업 가도 되겠다. 칸고로 찾아야 되니까. 온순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여기다만 바르자. 어차피 합쳐지면 저거고. 요거 하나 쓰는 게 제일 좋을 듯. 아니면 요걸로 버프? 요게 제일 좋을 듯. 어차피 얘는 끝까지 쓸 거 아니고 다음 라운드에 요거나 요거 황카 만들 거니까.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뭐예요? 야, 이거 진짜 세탁기 받는 거 아니야? 야, 이게 진심 모드의 철면수심인가?
아저씨 화이팅.
7000점에서 6200점으로 떨구고 현타 왔습니다. 정상입니까?
정상입니다. 버프 들어가는 거 봐라. 66 버프 들어왔다 지금. 그리고 전투결단기 대신에 R이랑 요거 나오죠 이제. 아, 맥시나는 진짜 개짓거리 좀 하지마! 미쳤나봐! 아, 진짜 계열받을 뻔했네? 아, 맥스가 4장 쳐나오고 앉았어.
철수형 저 오늘 생일인데 축하 좀 히히으.
아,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아, 축하해요. 와, 깜짝 놀랐네. 어, 얘가 졌어? 얘가 세다고?
시꺼 패따 끄뜨뜨뜨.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기계대. 고철 로봇을 나쁘진 않은데 지금 굳이 해야 될 필요도 없어. 모듈 하나 더 바를지도 말자. 괜히 휘둘러치기 맞고 이러면 저거 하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된장.
고맙습니다. 여기서 알 훔쳐올 수 있잖아, 그지? 알이나 칸고루 좋죠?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스니드도 나쁘진 않은데 선택이 있어요. 요건 파는 게 맞는데 이거를 쓰느냐, 팔고 요거나 요거를 쓰느냐. 용병으로 벌먹기가 좋을까, 느조스가 좋을까? 아, 맥스나 알았어.
전략이 점점 완성되고 있군요.
오케이. 아니, 이길 것 같은데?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나 1등 할 것 같은데?
조심하세요.
얘네가 좀 약하긴 한데 이 버프가 지금 너무 좋아서. 아, 그쵸. 이거 이겼죠. 이거는 내가 그냥 세다. 그럼 이거? 아, 잠깐만, 모르겠는데? 아, 파란 해골님 13개월째 구독. 와, 싸우는 순서 보소.
근데 내가 되게 세거든 지금? 와, 나이스. 요건 좀 아쉽긴 한데. 말가니스 not bad.
구독 개월수 맞추면 10,000원.
지불맨님 32개월 이겼죠? 이렇게 보면 얘가 확실히 이럴 때는 기계덱으로 맞추면 코발트보다 좋아. 아! 31개월 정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건 맞는 걸로 쳐주면 안 될까?
까비.
낙댐. 뭐야, 다 죽었어! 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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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 뱀! 세탁기! 드디어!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직접 세탁기 안 사면 공포게임 하겠다는 소리죠.
네, 그러니까 5월 2, 4, 5월, 그러니까 기준을 <clears throat> 5월 1일로 합시다. 5월 1일 전에 세탁기 주문 기준으로 그때 결제까지 할게요.
형님 그거 하나 먹고 배가 부르시나오?
좋았다. 지쳤다. 아.